한동훈,
음,
윤석열 이제 관계가 어떻게 될 것인가?
음, 음.
신점 봤을 때 어떻게 나와요? 이 두 분의 관계가.
소주는 소주 마시는 관계가 되겠지. 이제는 옛날에는 양주 마시는 관계가 됐다면 이제 소주 마시는 관계가 되겠지. 서로 등 돌리면서. 그 전에 우리가 이제 윤석열 대통령께서 뭐 한동훈을 거기까지 올려줬잖아. 솔직히 말해서 올려줬을 때는 왜 올려줬겠어? 내가 숨기고 싶은 것도 너무 많고 내 처가에 숨기고 싶은 것도 너무 많아. 근데 한동훈이를 그때 딱, 응? 이 사람 나를 보여줄 사람 한동훈이밖에 없다라고 대통령 부부가 심어놨단 말이지. 그런데 뭐 솔직히 심어놓고 겁 안 먹겠어? 뭐 너무 비밀이 많잖아. 그렇게 한동훈이한테 맡겨놓기는 너무 비밀이 많잖아. 숨기고 싶은 거 너무 많잖아. 왜? 문재인 전 대통령 그때 우리 저거 윤석열 대통령이 그때 법무부 장관을 하시면서 문재인 정권을 밟으면서 온 것을 한동훈이가 뒤에서 똑같이 보고 있었잖아. 안 그래? 똑같이 보고 있는데 한동훈이라고 솔직히 깔라면 못 가겠어? 다 펜은 진짜 오리지널 펜은 한동훈이가 다 잡고 있는데, 그치? 지금 권력의 흐름은 한동훈 쪽으로 흐르지 윤석열 대통령 쪽으로 흐르지는 않아. 그러면 한동훈도 이미 권력의 맛을 알아버렸단 말이야. 그리고 지금 스타급이 됐어. 스타급이 뭐 삑 찍찍 이렇게 찍고 보니까 막 눈을 크게 뜨시고 막 이렇게 발도 이렇게 크게 올리시고 뭐 탑스타보다 더 탑스타처럼 찍으시더라고. 그런데 여기에서 정말 우리 한동훈 님이 정말 지금 이게 쇼가 지금 막 쇼다 진짜다 그런 내용이 많잖아. 지금 엊그저께 뭐 말 잘 못해가지고. 그러면 정말 아니다 싶으면은 디올백 까야 돼. 주식 까야 돼. 아니에요? 그러면 아 쇼가 아니래. 그러지 마. 이거 뭐야. 짜고 치는 고수밖에 더 되겠어 지금. 아 선거 내일 아침 내일 모레 돼 있어. 야 우리 디올백 조용히 넘어가야 돼. 뭐 조용히 넘어가야 돼. 그러니 내가 너한테 이렇게 시키는 거 너 조용히 따라와. 어? 그러면 알겠습니다. 이거 쇼지 뭐야.
아, 그 뭐 내려오라고 했던 게 쇼다?
어? 지금 쇼지 뭐야 이게. 안 그래? 왜? 이 정치의 흐름을 돌려야 되니까, 다른 쪽으로 돌려야 되니까. 우리나라 국민들은 단순한 면이 있어요. 어떤 게? 아, 그 뉴스 딱 보면 아 이런가 보다 하고 또 찍어요. 도장을. 선거에. 그런데 우리가 속으면 안 돼요. 뭐 말인지 알겠죠? 그러나 한동훈이도 언제까지 윤석열 대통령의 표만 맞추진 않을 거야. 왜? 그만큼의 그거 너무 계속 터져나올 거 계속 있는데 자기 언제까지 그걸 막을 거야. 왜? 만약에 여기에서 한동훈 비대위원이 만약에 윤석열하고 그 김건희 그 두 부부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한동훈 장관께서 비대위원장께서 맞아 죽어요. 누구한테? 돌로. 국민들한테. 그러면 칼을 쥐어준 자하고 진 자하고 같이 죽을 것 같아? 아니. 한 사람은 분명히 빠져나오겠지. 그럼 누가 빠져나올 것 같아? 뜨는 애가 빠져나올 것 같아? 지는 애가 빠져나올 것 같아? 여러분 누가 빠져나올 것 같아요? 답 나오잖아요. 그쵸? 내 말 틀린 거 아니죠? 삑 구독으로 눌러주세요. 정말 옳은 말 했죠. 언젠가는 배신한다는 뜻이지.